등산하면 무릎 관절이 망가진다. 진짜일까요? 연세바로척병원과 알아보겠습니다. 따뜻한 기온, 맑은 하늘, 알록달록 새봄의 꽃까지 등산의 계절입니다. 실제로 등산객의 30%가 봄, 가을에 집중하는데요. 하지만 등산객이 증가할수록 부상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등산이 무릎 건강에는 치명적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울퉁불퉁한 산길에서는 평지의 최대 6배 이상의 하중 부담이 무릎에 집중됩니다. 이때 무릎에 과부하는 인대, 힘줄 손상과 연골 마모를 일으키는 결과를 초래하며 무릎 관절 지지력이 약해지고 연골이 마모되어 만성염증과 통증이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부상 병력이 있거나 평소 무릎 사용 시 불편함이 있다면 등산은 추천하지 않으며 빠르게 병원에 내원하여 검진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떻게 해야 등산 시 무릎을 다치지 않을까 궁금하신 분들에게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관절 안정성을 높여야 합니다. 평소에도 꾸준하게 근력 운동을 진행하며 특히 엉덩이, 허벅지, 복부를 강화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연골에 가해지는 하중을 분산시켜 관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체중일수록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증가될 수밖에 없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체중이라면 운동법, 식이요법으로 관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등산 전후 충분하게 스트레칭 해야 합니다. 등산 전 스트레칭을 통해 굳어있던 근육을 풀어주고 관절낭을 이완시켜주어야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체온 상승과 유연성이 확보되어 부상 방지, 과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등산하고 올 봄을 즐기세요. 척추 관절을 바로바로 척척. 연세바로척병원입니다.